자, 여러분, 힐링도사입니다. 자, 아까 그림 송도에 있는 그 돌에 새겨져 있는 그림을 계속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아메리카에 닿은 콜럼버스라고 있죠. 돌에 박힌 거. 자, 보이십니까? 자, 갑니다. 쫙쫙. 자, 그 다음에 노예를 해방한 링컨. 자, 보이십니까? 아, 좋습니다. 그림. 자, 보이십니까? 좋습니다. 자, 다음 갑니다. 쫙쫙. 자, 여기는 송도입니다. 자, 송도. 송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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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도. 자, 음악 신동 뭡니까? 모차르트. 음악의 신동 모차르트. 자, 좀 깊게. 자, 자, 보이시죠? 예. 자, 다음 갑니다. 자, 갑니다. 자, 현대미술의 리더 피카소. 자, 보이십니까? 현대미술의 리더 피카소. 자, 그림 보여주고. 자, 확대. 쭉쭉. 자, 보이십니까? 현대미술의 리더 피카소. 쫙쫙. 그림. 그죠? 자, 다음 갑니다. 자, 그 다음에 뭡니까? 마하트 뭐고? 아, 인도 건국의 아버지 마하트 마간디. 간디, 간디. 그죠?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자, 저기도. 자, 그림. 자, 보이십니까? 자, 쫙 감상하시죠. 자, 다음 갑니다. 자, 인권운동가 넬슨 만델라. 보이십니까? 인권운동가 넬슨 만델라. 자, 그림. 그림 확대. 자, 보이시죠? 야, 그죠? 자, 다음 갑니다. 쭉쭉쭉쭉쭉쭉쭉 갑니다. 아, 전망 좋습니다. 쫙쫙 갑니다. 자, 여러분 또 왔습니다. 가난한 자의 어머니 테레사 수녀, 마케도니아. 그죠? 자, 보이죠? 자, 그림 확대. 자, 그죠? 쫙. 자, 다음 갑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 갑니다. 짝짝짝짝짝짝짝. 전구를 개량한 에디슨. 야, 여러분 에디슨입니다. 에디슨. 전구를 개량한 에디슨. 맞죠? 자, 에디슨. 자, 보이시죠? 돌에 박힌 돌에, 야, 참. 자, 갑니다. 자, 다음 혁신의 아이콘 뭡니까, 여러분? 스티브 잡스. 자, 그림. 그림. 돌에 박힌, 돌에 그림이 같네. 돌에. 그죠? 혁신 아이콘 스티브 잡스. 아, 좋습니다. 자, 다음 갑니다.
쫙쫙쫙쫙 갑니다. 아, 자, 보시고. 쫙, 정말. 쫙쫙쫙쫙쫙 갑니다. 쫙쫙쫙쫙쫙. 근데, 아, 이제 없네. 자, 이제 다네. 아, 이제 다네. 자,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돌에 돌아박힌 그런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나는 저 돌에 계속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끝이네요. 예. 자, 끝인 관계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힐링도사 좋아요 버튼 좀 눌러주세요.